제자리로 돌아온 등산의 여행티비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오일 월요일 아, 북한산 소재 도봉산, 도봉산이랑 북한산이랑 경계선에 오봉산, 오봉산에 소재해 있는 석굴암, 그 석굴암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석굴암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변 전경은 이렇습니다. 지금도 한창 공사 중이고요. 오봉산 밑에 있는 석굴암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삼성각, 대웅전, 나한전, 석굴, 종각, 지장전, 윤, 윤장대, 윤장대도 있네요. 다섯루, 공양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의 여행티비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오일 월요일 그 유명한 석굴암, 석굴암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윤장대, 이 윤장대, 아, 윤장대가 있구나. 오봉 석굴암 연혁 및 대작불사 안내문. 중부권 제일의 나한기도 도량인 천년고찰 오봉산 석굴암은 다섯 봉우리 위용과 관음봉, 신라시대 의상대사가 창건하였으며 고려시대 나옹왕사와 조선시대 설암선사의 뒤를 이어 근현대에는 민족대표 삼십삼 인 가운데 한 분인 백영성 선사를 도와 독립운동하신 동암선사 주석했다. 이건 굉장히 고찰이고 신라시대 의상대사가 창건, 의상대사는 많이도 창건을 했네요. 나한기도, 중부권 제일위 나한기도 도량.
야, 이게, 나 이, 이, 이런 거, 이렇게, 그, 그 저기, 에베레스트 산, 그 네팔 같은 데 이렇게 돌리는 거 있잖아요. 어, 이런 거가 있는 데를 몇 군데 못 봤는데, 여기도 그게 있네요. 윤장대. 이게 윤장대라는 건데, 이렇게 돌리면서 저 안에 그 불경이 있어가지고 그걸 다 깨닫고 터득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나 이, 우리나라에서 이런 거 있는 거 몇 군데 못 봤어요. 근데 여기도, 여기도 윤장대가 있네요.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하는 여행티비에서는 도시생활에서 어, 쌓인 만병의 근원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아, 인근 유명 사찰 탐방을 어, 강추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찰이 아주 자연 중에서 제일 좋은, 아주 제일 조용하고 한적한 곳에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힐링하기 아주 적격입니다. 이 사찰이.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근데 오늘은 그런 그 도시생활에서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가 축적되어, 축적되어 가지고 그것을 풀 수 있는 방법으로 아주 유명한 사찰, 서울 근교에 오봉 석굴암, 오봉산 소재의 석굴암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나무도 좋고. 대웅전, 삼성각, 야, 범종각, 신라시대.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의 여행티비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오일 월요일 석굴암, 유명사찰 석굴암, 윤장대도 갖춰져 있는 석굴암을 소개해드립니다. 그 뒷배경이, 뒷배경은 오봉산입니다. 오봉산. 그 뒷배경이 오봉산이 이렇게 있습니다. 뒷배경. 도시생활에서 축적된 스트레스, 만병의 근원인 축적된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하여 등산, 아, 둘레길 걷기를 유명 사찰, 드라이브, 이렇게 자연과 어우러져서 할 수 있는 운동을, 어, 강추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이 사찰도 제일 좋은, 자연에서 제일 좋은 곳에 위치해 있어가지고 와가지고 힐링 장소로다가 걷기, 명상 얼마나 좋습니까? 따라서 저희 건강전도사 티비에서는 예, 개인 건강 관리하는데 굉장히 앞장서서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석굴암, 북한산과 도봉산 경계선에 있는 석굴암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